아까 합성 포인트도 몇 개 들어왔는데 되나? 세 마리 보상받기. 뭐 또 질질 끌 필요 없겠죠? 바로 갈게요. 재물 없어. 재물 주지 말자. 하, 열두 번째 또 실패하면 열두 번. 곧 나오겠네 이것도. 합성 갑니다. 자, 과연 이거 왠지 <laughs> 안 나오겠다. <laughs> 두 대 맞고 시작하네. 어? 야, 역시 좋은 일을 해야 <laughs> 사람이 좋은 일을 해야 뭔가 나와. 아테발트나 중복 나와라. 갑니다. 아스타로테 중복이네요. 자, 또 이게 이렇게 된다고? 그냥 갈까? 에이, 그냥 가자. 생각지도 못한 신화도전 갑니다. 닭. 아니야, 아니야. 그냥 어차피 실패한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이거는. 근데. 야, 씨. 금빛 번개? 빨간 칼. 어? 설마 여기서 또 되냐? 어? 자, 그, 고생시키지 말고 그냥 한 번에. 그거. 와! 겉봐, 그냥, 그냥 가면 된다고 했잖아, 내가. 아, 타이밍 지렸다. <laughs> 확인, 갑니다. 샤스키. 중복. 초월도전, 이제 초월도전까지 하면 될 것 같아. 에라이 몰라, 이씨. 연금 돌려, 이씨. <laughs> 안 팔려, 이씨. <clears throat> 할 거 없을 때 연금이지, 뭐. 와. 아, 베레스 각반? 어, 이거 괜찮은데, 근데? 화마의 마력보 사 점 오 퍼센트. 베레스 각반은 어차피 비각이라. 가자. 가봅시다. 탁!
요거 왠지 번쩍 여기서 번. 오, 됐다! <laughs> 와, 됐다! 나이스! <laughs> 근데 과연 누, 안 돼, 안 돼! 기억 나올 건다. 마력포 주지. <laughs> 나이스. 갑옷으로 받자. 기, 어, 제압의 기관포, 그리고 비약, 드레이크 가죽 갑옷. 요거 두 개만 놓고 갈게요. 갑시다. 엔씨 형들, 나 숨도 안 쉬고 한번 누를 테니까 줘요. 바로 나왔다. 바로 갑니다. 진질 끄면 안 돼. 가자. 탁. 과연. 제발 한 번만 줘. 여기서 번쩍. 강화할게. 오, 됐다. <laughs> 거봐, 됐다. 강화합니다. 이거 바로. 바로 강화한다. 장갑은 아니다. 오케이. 됐다. 간다. <laughs> 쩔었어. 전설 받고. 하얀 바-, 아, 이, 있는 거지? 깜짝 놀랬다. <laughs> 없는 건 줄 알고. 아이, 몰라. 갑니다. 진짜 스무 번 채우기 전에 하나 주라. 진짜 그러면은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오늘 하나 줘라. 확률은 십 퍼센트. 갑니다. 와, 됐다. <laughs> 아, 물대. 어, 중복이네요. 아, 확정하겠습니다. 이제 전설 세 개만 있으면 또 초월도전 가능하네. <laughs> 어.